요즘 부쩍 활력이 떨어지고 탄력도 예전 같지 않아요. 건강검진에서는 콜레스테롤 수치가 너무 높게 나오더라고요. 의사 선생님이 콩 섭취를 권하셔서 두유를 마시기 시작했어요. 하지만 시중 두유들을 자세히 살펴보니 너무 실망스러웠습니다. 한 팩의 콩 함량이 고작 3에서 7%에 불과하고 식이섬유는 거의 없었으며 당과 첨가물로 맛을 낸 것에 불과했거든요. 그러다 우연히 보타생두유를 발견해서 먹고 있어요. 물에 타먹는 분말 두유인데 한 박스에 무려 1700 아래 콩이 들어있고 콩 껍질까지 그대로 살려 식이섬유가 풍부해요. 첨가물과 설탕은 전혀 없어 당 걱정도 없죠. 무엇보다 식물성 콜라겐 성분이 들어있어 피부 건강에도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보타 생두유를 꾸준히 마신 지 한 달쯤 됐는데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진 것 같아요. 얼굴에 생기도 생긴 것 같아 거울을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졌어요. 활력과 아름다움을 위한 현명한 선택. 보타 콜라겐 서리태 생두유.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.